보시면은 거기에 너무 어두워가지고 자, 여기 보세요.
우리는 보령에 보령
아, 그래요? 자연스럽게 찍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냉풍 뭐지 여기가?
냉풍욕장.
냉풍욕장에 왔습니다.
빨리 와봐, 여기. 따라와.
사진을 찍다 보니까 영상을 안 찍었네요. 아주 시원합니다. 여기는 버섯을 재배한답니다. 동굴에서.
빨리 빨리 쉬어. 그거 이따 찍고 그거는 빨리 열심히 쉬어야지.
냉풍욕장.
가까이 와서 찍어 더. 멀리 찍지 말고.
글씨가 다 안 나와.
야.
아니요, 저.
이만큼 본인이 앞으로 와. 됐어, 됐어. 됐어.
한 번 더.
아이, 진짜.
야.
자, 됐어. 나 하나 찍어. <laughs> 하나만 찍고 해. 하나만 찍고. 죄송합니다.
요 가운데 와서 가리면 안 되니까.
빨리, 빨리, 빨리 찍어.
아니, 자, 가운데 여기로 와 있으니까 안 나오니까 그렇지. 자.
아, 자, 됐어. 아우, 시원해.
아, 이거 하나, 둘. 됐어.
됐어.
알았어.
됐어, 됐어. 너무 시원합니다. 아주 나가기가 싫습니다. 냉풍욕장 보령. 버섯을 재배하는 농부들. 버섯이 냉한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 온도에 버섯이 잘 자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보령의 특산물은 벼하고 고추, 조개, 버섯, 무화과, 고구마, 포도, 방울토마토 이렇게 자란다고 합니다. 술도 있습니다. 와인. 동굴을 하면 와인이죠. 와인통도 있어요.
여기서 카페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빨리빨리 움직이고 있어요.
많이 잡더라 잡더라고.
재밌을 것 같죠, 정말? 달라져가지고.
생각보다 재미없거든.
보령에는 볼거리가
왜냐면 돌이 날카로워.
구경이 있습니다. 구경.
날카로워. 예. 그리고 식물들이 잘 뛰먹고 금방금방 뛰는 게 아니야.
다른 곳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더 와, 더 와.
사진을 찍고 나갑니다.
와. 더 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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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또 멋진 곳으로 이동합니다. 멋지네. 여기 깊네. 깊어.
나 찍어줘야지 나와요.
아이, 진짜.
아, 그걸 하지 말아줘. 아, 빨리 찍어. 자, 자, 자. 얼굴 가운데.
자요, 너무 멋져. 찍었어. 몇 개 찍었어. 다 나도 하나 찍어봐. 멋있네. 멋있는 곳에서는 한껏 찍어야죠. 자, 음악도 좋고.
빨리 찍어줘.
짱, 짱이랍니다. 내리막길 조심하세요. 내리막길은 조심.
그래, 괜찮아.
어?
시원하게 아주 최고인데?
이거 좀 집어넣어, 가방 좀. 지금 우리는 동굴에 가고 있습니다.
보령 냉풍욕장. 동굴이 뭐야? 동굴이야. 아이.
보령냉풍 욕장이라고 합니다.
욕장.
이게 동굴이지 그럼 아닙니까? 동굴입니다. 동굴. 채석했다는 것 같은데, 채석? 채석장?
저게 보이지 않잖아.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 무섭게. 이거 나가는 데하고 연결되어 있나?
나 봐봐. 날 보라고. 이게 나올지 그 서 뒤로 가, 더 가. 됐어, 그만. 하나, 둘. 어우, 나 빠지고.
어우,
아니, 어디 찍어 좀, 나도 좀. 아이, 이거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에이씨, 진짜 징그러 죽겠네.
이럴 때 찍어야 되는 거야. 징그러운 게 아니라 나중에 그거 봐봐. 이거밖에 남을 거 없어. 응.
멋지긴 한데 저 밖에 1, 2, 1, 2, 0.
빨리 빨리 빨리.
자자, 이제 나가나 봅니다. 바뀐 것 같아. 밖에
그 농산물 거기 들어가서 찍어야지. 또 양송이 버섯.
양송이 버섯 파나 봐요.
응.
하나씩만 찍어.
아니, 사람이 없는 것도 찍어야지. 그래, 이게 배경사진이 딱 좋지.
거기서 너무 소나무가 별로.
뭐야.
어머, 저기요? 조심해, 머리 치지 말고.
키가 너무 크니까 걸리적거리는 거지. 이건 뭐지? 이거, 아, 여기서 나오나 봐.
냉풍?
응, 이런 거지.
모기 잡는 거 아닌가?
소리 나잖아. 오, 소리 나잖아. 여기서 나오는 거야, 여기서.
바람 안 나잖아.
양송이 버섯이 아주 유명한 거야, 이게. 여기 찍어야지.
양송이 버섯은 소화 기능이 활성화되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 심혈관계 질환 예방, 항암 효과까지.
있어.
아무튼 먹으면 몸에 좋다고 합니다. 많이들 드세요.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엄청 덥습니다. 나오니까.
아까 여기 찍어.
냉동탕. 이게 출구고. 저쪽에 뭐 파나봐.
우와, 이거 사진 찍는 거 봐.
화장실도 가야지.
또 가?
그럼 무조건 내리면 화장실 먼저 가야.
화장실 어디 있지? 아, 이제 내려왔구나, 저기서. <laughs> 차 어디 있어?
응? 지금 우리는 보령 냉풍
차가 없어. 저기서 한번 찍자.
욕장에 왔습니다.
올라가서. 화장실 갔다가, 저기.
차가 여기 이 근처에 있을 거 아니야.
여기 없어. 저쪽에.
이것도 버섯 냉욕장 할매공원. 아하. 지금 시간이 몇 시야? 몇 분 남았어?
많아.
응?
이제 다 쓰니까. 35분 남았어.
이리 올라가.
아, 여기서 찍자니까, 여기.
그거 아까 찍었잖아.
언제 찍어? 이거 찍었지.
차가 저기 있어.
당신이 있어야지, 당신이. 어디 있어, 차?
차 밑에.
어?
저 밑에 있잖아.
어디?
지장암 있는데 아니야?
버스 안 보이는데? 아, 저쪽에다 대놨어? 아, 빨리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또 출구하고 입구하고 한참 떨어졌습니다. 출구하고 입구하고.
아, 여기 있다, 여기. 뭐 저기 있다, 여기.
버스 여기 있네.
저도 가이드북 우리 둘 찍어달라고 그랬지. 빨리 와. 우리 둘부터 찍어.
가이드가 어디 있어?
뒤에 있잖아. 가이드님! 우리 둘이, 예.
네, 사진 찍어드릴게요.
<laughs>
네.
세워서 여기 놓으시면 돼요.
네.
세워서 찍어, 세워서 이거.
네. 네. 네.
찍어주세요.
네, 선생님. 자, 너무
자.
1, 2.
멋지세요, 두 분.
<laughs>
네. 네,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자, 한 번만, 한 번만 더요.
아, 그럴까요?
이거 빼고.
여기만 찍어주세요.
선글라스 빼고.
네. 자, 하나, 둘, 셋. 아, 너무, 너무 좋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파는 데 한번 가보자고.
네.
편하게. 아까 독사진이 없잖아. 빨리, 빨리, 빨리.
자, 여기
하나, 둘, 셋. 오, 아, 자.
약간 비껴. 글씨가 가려.
일로?
오케이.
일로?
아무데나. 왜 그 가운데. 자, 1, 2. 내가 가만히 있어. 자, 소원대로 많이 찍어줬습니다.
예스.
그러니까, 그러면. 아니, 안 듣진 않았는데, 그래도.
저기 가서, 여기가 화장실인 것 같은데,
아, 여기가 귀여워.
응, 그냥 그저 가.
저거부터 갔다가, 그 다음 막판에 가. 마지막에 10분 남았.
거기서 좀 정수기 있나? 물 받아야지, 이거.
여기 뭐가 파나 보야지. 특산물. 버섯이 있습니다. 아주 시원합니다.
아니, 저기 가이드예요, 가이드.
가이드 계시구나.
네네.
어서 오세요.
예.
제가 농사진 표고버섯인데요.
아, 농사 지셨구나.
엄마 한번 잡숴보셔봐. 저는 참나무에서 농사를 지은 사람이에요.
예?
참나무에서 농사를 지은 사람인데 이거 노지버섯이에요.
아.
진짜 괜찮아요.
버섯도?
이런 건 육수 내 먹거나.
이거 어떻게 먹는, 끓여 먹는 거예요?
네, 육수를 끓여 먹어도 좋고 갈비찜에도 좋고 전부쳐도 좋고 이런 거는 잡채도 좋고 찌개나 국에 넣어도 좋고.
된장찌개 넣는 거야?
네, 아무거나 넣어도 되는 거예요.
어느 게 더?
이런 거는 표고 밥을 해도 좋고 라면 끓일 때 넣어도 좋고 된장찌개 넣어도 좋고. 잡숴보셔봐. 엄청 맛있어.
어.
고기 같아요, 고기.
여기서는 몇 시 출발인데?
아, 대천해수욕장에서는 매트는 어디서 빌려요?
잡숴보세요. 맛있습니다, 어머니.
데친 거예요? 말린 거를?
네, 제가 쪄놓은 거예요. 이거 물에 불려서. 이건 마른 건데 물에 불려 쪄놓은 건데.
어. 뭐 찍어 먹어요?
고기 고추장 안 열었구나. 이렇게 열어놨고. 이거는 5,000원이고요. 이건 10,000원인데요. 상당히 많이 불어요. 이게 불으면 1kg 500이 되고요. 이거 불으면 1kg가 되는 거예요. 엄청 많이 불어요. 700g. 이거는 잡채도 좋고요. 찌개나 국에 넣어도 좋고요. 야채볶음, 고기볶음 아무거나 해도 좋아요.
5,000원짜리 2개 살까?
맛있어요.
버섯 시식용이라고
5,000원짜리 2개.
표고버섯이에요. 표고버섯.
자연이 하나 줄게. 이거 2개 주세요.
참나무에서 딴. 네.
이거하고
참나무에서 딴 거예요.
이거만 사. 2개만.
이거만
감사합니다.
안 먹어. 맛있어요, 맛있어.
참나무에서 딴 거.
먹어보세요.
감사합니다. 또 이쪽에는 이제 보령 머드 비누에서부터 샴푸, 린스, 바디 다 있고 가지는 4개 1,000원 드릴게요. 가지는 4개 1,000원. 구경하세요. 보령 로컬입니다. 로컬 푸드. 버섯도 한번 잡숴보시고 참나무에서 딴 거. 감사합니다. 맛있죠? 고기 같아요.
네,
고기 같아요.
이거 데쳐서 찍어 먹자, 우리는. 데쳐서 그냥 불려요?
물에 불려서 그냥 쪘어요. 저는 내 집에서는 안 불리고 그냥 찌개나 국에 집어넣으면 되고 야채볶음, 고기볶음 할 때만 불리세요. 불린 육수는 육수로 사용하셔도 좋아요.
혹시 여기 물 없어?
예, 물 저기 식당에 가면 제가
그래서 이거 먹었습니다. <laughs> 맛있네, 맛있. 우리는 5,000원짜리를 2개 샀습니다. 5,000원짜리는 여기 있고 10,000원짜리 있는데 5,000원짜리 2개 사서 딸내미 하나 주고 우리 먹으려고.
아, 물을
뭐 할 건데 안 끓여 먹고 국물이라 너무
여주도 있고요. 이건 이런 거는 당뇨에 좋아요. 당뇨에.
상류에 좋습니다.
다 드릴까요?
이 표고버섯 가루는 단독으로 얼마예요?
이거는 10,000원. 일로 와봐요.
벌꿀도 있고 아카시아 50,000원이구나.
우리는 보령시에서 시중 농사를 맡았고요. 이거를 70도
밀랍초.
네?
12시 전에 가는 거 한번 땡길까요?
너는 언제든지 알아서 매일매일 이렇게
가루, 된장가루, 때도 다 집어넣어도 되고요.
내가 봤으면 여기는 볼쪽은 알장이 있고 하고 되는데 볼거 없어.
나물 무칠 때는 참깨가루 같아요. 아주 고소하고 라면 끓일 때도 넣고. 이거 10,000원밖에 안 하는데요.
내가 제가 봤을 때
시중가는 16,000원이에요. 저희는 20년 전이라 지금이나 10원도 안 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봤을 때 여기나 저거 뭐 이 밑에는 아무 효과 없어. 이쪽은.
농사에서 어마어마하게 나가요.
이자들은
1년이에요?
저 구경할 만한 데는 시간을 좀 더 주고 구경 안 되는 조금 좀 못 있으니까.
8월 15일이니까 엊그저께 갈았어요. 여기는 두 달밖에 장사를 안 하기 때문에
근데 여기는 아니 손을 내려면 알짜리가 구경도 하게끔 해놨지.
괜찮아요. 이거는 아니 200g
시원한 물 한 잔은
구경도
300원,
마셨어요,
없고 할 것도
2만
우리는.
없고, 응?
원짜리인데 시중가는 35,000원짜리.
보관도 없고 체험할 것도 없고.
훨씬 많죠.
예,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는 물만 안 들어가면 3년, 4년 가도 끄떡 없어요. 묶은 거야. 맛있어요, 아주. 네. 그러면 이건 10,000원에다가 2만 원 되겠습니다. 이거는 호박 식혜예요. 단호박 식혜. 단호박 식혜. 여기는 아이스 커피. 여기는 아메리카노.
아, 이게 거기래.
자,
단호박 식혜래, 이게.
2만 원.
예.
이런 것도 좋은 것 같은데?
오이요?
오히려. 그치?
버섯가루가 너무 좋아요.
그런 거 이거 타 먹으면 좋지.
정말 좋아요. 우리 농장에서 제일 자랑하는 거예요.
콩가루랑 넣는데. 응? 응?
보령시에서도 자랑하는 거예요.
10,000원.
네, 감사합니다. 보령시에서도 아주 자랑하는 거예요.
10,000원, 10,000원.
네, 감사합니다.
끓일 때 넣으면은
내가 다 튀겨, 우리?
응?
그러니까 음식 못하는 사람들은 그냥 버섯가루 넣으면 좋아. 정말로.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가지는 4개 1,000원인데. 가지.
어우, 조심해. 자만하지 마시고. 보령 축제 냉풍 잘 왔죠? 이제는 버스를 타야 될 시간. 뭐? 어? 가야지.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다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왜?
감식초도 있고. 우리는 버섯 가루 200g 10,000원 주고 샀습니다.
꽂아놓으니까 꽂아놓으시면 돼.
몇 분 남았는데 그거 꽂아? 어?
시간 있는데 뭐?
몇 분 남았는데?
12시 15분에 출발했는데 아직도 25분 남았어.
잊어버리지 말고 가져가세요.
그러니까 잊어버리지 말아요.
아, 지금 45%밖에 없잖아. 고속충전, 오케이, 이거 좋았어.
고속 충전이요?
응, 1시간 9분에 충전.
마늘도 물기 하나도 없이 깐 거예요.
어디를 가서 10번 가서 10번 다 못 가는 거야.
여기 지금 제가 까고 있죠. 마늘도 내가 농사진 건데 저기 하나 남았어, 하나.
마늘 사는 게 있어서.
10,000원인데 이것까지 다 드릴까요?
<laughs>
양송이는 저 밑으로 내려가셔야 되는데, 저 밑으로 내려가셔야 돼, 양송이는. 여기 위에서는 표고를 팔고요, 아래에서는 양송이를 팔아요.
지금 충전을 하려고 들어왔네요.
응?
구독, 좋아요.
5,000원.